장수사과,
장수한우,
장수한우, 별것 다 하네, <laughs>
<laughs> 저희가 거의 지금 저희 평균 연령이 40세가 넘어가는데 지금 저희가 지금 이러고 있어요.
예, 정성을 다하는 국민의 방송 KBS.
KBS.
예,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과 함께하는 KBS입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야, 근데 장수에 오니까 일단 사람이 너무 많이 오셔서, 찾아오신 분들이 너무 많이 오셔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네, 이게 맞아요. 장수 한우랑 사과랑 축제가 저는 처음 와봤는데 이렇게 사람이 많은지 몰랐거든요.
그러니까요.
줄 서 있고 뒤에도 지금 막 난리 났어요, <laughs> 지금.
예, 지금 뭔가를 막 하시려고 그러는데 뭐 Y자에다 뭘 던지고 그러는데 잠깐만요.
네.
예, 관계자시죠?
예,
아유, 반갑습니다. 가운데로 오시죠. 예, 반갑습니다.
들으시죠.
아유, 예, 젊은 친구래요. 예.
네.
이거 뭔가요, 지금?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일명 앵그리 애플이라고, 네, 지금 부스 게임 중에 가장 핫한 새총 게임입니다. 예, 새총 게임.
아, 그 앵그리 그 버드라고 해서 그거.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잘하시네.
그거죠? 아, 그거를 지금 축소판.
맞습니다. 그렇죠. 그걸 실제로 만들어서 저희가 게임 진행하고 있어요.
아, 아이고, 야, 고생했어요. 예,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아니, 근데 이 게임 요령은 어떻게 됩니까?
자, 일단 간단하게 공을요, 줄에 묶어서 당겨서 과녁에 공을 넣으면 되는 게임이거든요.
예. 아, 예.
네, 세 번의 기회가 주어지고요.
예.
그리고 첫 번째 한 번 성공하면 사과 2개, 두 번 성공하면 3개, 세 번 다 성공하면 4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예, 저희는 꽝은 없습니다.
한 번도 못하면.
꽝으로?
무조건 참가하시면 한 개 무조건 드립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저희도 한번 해볼게요.
개그맨 홍석우의 도전! 과연
제가 그 주택복권 추첨할 때 제가 또 이 개그를 냈지 않습니까? 준비하시고 쏘세요!
쏘세요! 네!
아, 꽁이 안 나가는구나.
꽝!
<laughs> 아, 한 번 더.
<laughs> 자, 한 번 더.
아, 아니, 자, 김영철 아나운서.
제가 한 번씩, 한 번씩. 네.
예, 이게, 비용하고 나가야 되는데 안 나가.
<laughs> 안 나가는구나.
자, 김영철 아나운서. 김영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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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인드업, 와인드업.
자. 네. 자, 던집니다.
김영철.
자, 네!
<laughs> 바운드는 아니에요. 여기 바운드는 아니죠?
자, 심판, 국제 심판.
바운드도 인정합니다.
예?
인정!
바운드도 인정합니다.
인정!
언제 얘기했어요, 그거를?
<laughs> 인정합니다. 자, 이제 일단 저는 1점을 땄고요.
아, 이게 바운드 된다는 거를 또 오늘 새삼.
26년 개그맨 인생.
예.
과연 홍석우의 도전은 두 번째 도전.
준비하시고
쏘세요!
쏘세요.
네. 아이고, 우리 카메라 감독 맞을 뻔했어요. 홍석우 형 실패!
제가 하나를 마지막으로 하나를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갖고 가있어요.
예.
인간 앵그리 버드가 다.
<laughs>